안녕하세요, 히쌤입니다. 오늘은 카드 지갑에 스텐실 기법을 이용해서 브랜드 로고를 한번 그려볼게요. 미리 인쇄되어 있는 로고를 오려서 색이 입혀져야 할 부분을 떼어내고 투명 시트지를 붙여주세요. 시트지를 붙여놓은 상태에서 나머지 종이를 떼어내면 로고가 시트지에 잘 고정되어서 움직이지 않겠죠? 위치 설정을 하고 카드 지갑에 잘 붙여줍니다. 꾹꾹 눌러주고 드라이기로 열을 가해주면 더 잘 붙어요. 흰색 레더 페인트를 스펀지에 소량 묻혀서 두들겨줍니다. 얇게 두들겨주고 건조하고 다시 두들겨주고를 약 삼 회 정도 반복했어요. 확실히 건조시킨 후에 시트지를 떼어냅니다. 제일 즐거운 순간이에요. 같은 방법으로 브랜드 이니셜까지 만들어줄 거예요. 어, 순서가 바뀌었어요. 먼저 글자를 다 떼어내고 시트지를 부착했어야 되는데 일단 한번 해볼게요. 확실히 시트지가 붙어 있어가지고 글자를 떼어내는데 시간이 좀 더 걸리네요. 그래도 잘 떼어줍니다. 이렇게 글자 부분만 다 떼어내고요. 알맞은 위치에 잘 부착해주세요. 글자는 위치가 틀리면은 약간 삐뚤게 보일 수도 있어서요. 위치 설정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. 이것도 꾹꾹 눌러주시고요. 마찬가지로 흰색 레더 페인트를 스펀지에 소량 묻혀서 두들겨주고 건조하는 과정을 약 삼 회 정도 반복해줄게요. 어, 그런데, 어, 스텐실을 붓이나 스펀지로 작업할 경우에는 반드시 마무리 작업이 필요해요. 약간의 번짐이 있어요.
수정까지 해주시면 완성이 되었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